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오늘도 날씨는 변함없이 아직은 쌀쌀합니다. 추워요. 그러니까 이제 좀 아직은 두꺼운 거 입으시고요. 속에다가 이렇게 얄파레한 티셔츠, 요거 뭔지 아시죠? 사이즈도 이렇게 프리 사이즈 빅. 요게 원단 사이즈 허리를 가슴 있는 데를 마냥 후리로 만들어서 좀 쭉쭉 큰 엄마들도 입으면 너무 좋아요. 편하고. 그리고 색상에 대해서 설명 좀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거 가라를 보세요. 제가 입은 거 1번
주황,
요거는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 2번.
검정,
아주 화끈하게 얘기 드릴게요 그냥. 자, 여기 잘생긴 아이 좀 멋스럽다, 좋은 걸 찾아요.
말,
요거 3번.
카키.
여기 요거는 솔직히 기본이죠, 기본. 예? 까만 바지 요런 데다가 요렇게 해서 코디하시면 또 쌈박한 게 화려한 거 싫어하시는 엄마들 인기예요. 인기. 그리고 솔직히 아, 요런 거는 정말 가라가 좀 아주 멋지게 색깔이 근사하죠. 그린, 아이보리, 오렌지, 검정, 여기 콤비를 했으니까 쌈박해요. 네? 밑에다 아무거나 입으셔도 요거는 색깔이 구애받지 않습니다. 너무 잘 받으시는 거고요. 아주 외출이 하실 수 있는 아주 근사한 티들 너무 좋다고 하십니다. 자, 요렇게 요 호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호피도 뭐 유행이 없죠. 이거는 10년을 입어도 좋은 거, 20년을 입어도 이 나연만큼은 변함이 없어요. 제가 장사를 진짜 오래 했는데 할 때부터 시작해도 이 가라는 지금도 순위를 빼놓지 않습니다. 가라가 제일 많이 나가고 무난하게 아무가 입어도 멋지다고 얘기들 하십니다. 자, 색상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은 거 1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2번. 또, 자, 여기 이렇게 요거 3번, 여기 4번 카키 계열이에요. 네, 그리고 요거 5번, 호피로 요거 생각해서 이제 6번이에요. 6가지를 내가 지금 손님들한테 설명드렸고요. 가라는 어떤 걸 빼놓기 이전에 다 이뻐서 두 가지씩 하셔서 막 입으세요. 여기 어깨 진동 있는 데가요, 하나도 끼지를 않아요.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좀 배가 나와도 커버가 싹 되는 거예요. 가격 좀 알려드리게. 공단 아주 빨아도 그대로 입고 구김 안 가잖아요. 그죠? 요거를 손님들한테 내가 지금 제일 좀 저렴한 가격으로 19,000원씩 해드릴게요. 19,000원.
사이즈는 이렇게 프리예요, 손님. 제가 입을 수 있고 저보다 큰 분 34짜리 엄마들이 오셔도 무조건 통과예요. 19,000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신상입니다. 요거는 오늘 따끈따끈히 완전 봄옷으로 다시금 시작하는 이제 말하자면 계절이 왔으니까 미리 보여드리는 거예요. 보실 때, 처음 보실 때 이런 걸 준비하시면 더 좋죠. 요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제가 입은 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 바지는 우리 정장핏으로 우리 옛날부터 많이 했던 기지바지예요. 이건 손님들 두 개씩 가져간 엄마들도 엄청 많아요. 저희 집이 색깔은 요거는 검정만 했고요. 맞춤입니다. 국내산. 요거를 손님 있죠? 원단을 진짜 실용적으로 만들었더니 뚱땡이도 좋고 날씬이도 좋고 다 좋아요. 이제 프리 사이즈인데 허리는 내가 보니까 34짜리까지는 될 것 같아요. 아주 배가 많이 나오신 이런 34는 좀 조금 피하시고 32가 입으면 뭐 맞춤이고요. 34까지는 편안하게 아주 그냥 예쁘게 입을 수 있는데 원단 자체가 이게 기지예요. 말하자면 양복지 원단 비슷한 건데요. 속에다가 살짝 기모를 넣어서 따뜻하고요. 가격을 있죠. 요거는 제가 있죠. 싸게 완전 세일 가격. 요거는 저기서 53,000원. 예, 가격을 좀 대폭 인하했으니까 예쁘게 하나씩 입으시고요. 요 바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다 고무줄입니다. 요거는 끈으로 조절을 했는데요. 풀으시면은 뭐 넓게도 나와요. 이렇게. 예? 34 엄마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가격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진짜 싸고 좋은 거 53,000원 이렇게 입으시고요. 여기다가 고객님 제가요, 요 조끼는 우리 집에 완전히 탑10에 들어가는 아주 필수적인 조끼, 허리가 36까지도 되는 그런 조끼죠. 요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입으시면은 요거는 맞춤이에요, 맞춤. 엄마들이 요렇게 받쳐 입으셔도 되고요. 꼭 뭐 굳이 여기다 받칠 거 없이 속에 웬만한 거는 있죠. 폴라 있잖아요. 우리 요런 폴라들에다 코디해도 진짜 예쁘거든요. 요런 거에다 이렇게 해서 하나씩 입으세요. 이 조끼도 솔직히 설명드릴 거예요. 우리가 파는 시세 얘기하시면 손님들 비싸다 그러셔서 요번에는 새로 만들어 가지고 다 싸게 싸게 가격 DC 다 있습니다. 요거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고요. 전품 자체를 재자면은요, 요거는 품은요 여기 65, 60 한 4, 5, 그러니까 요 가슴이 좀 많이 나오신 분들이 요 하나 입음으로 말미암아 여기가 다 커버가 돼 버리는 거예요. 입고 벗고 편하고, 첫째는 요 에리가 살짝 모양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 앞판도 좀 사람이 적어 보이고 슬림하게 보여요. 네, 조끼 한번 모양 보시겠어요? 자, 요렇게 이쁘죠, 손님? 이런 거는 있을 때 사셔야 되는데 편하게 입으세요. 요거 손님 제가요, 어차피 가격도 지금 현재 지금 많이 싸게 드리잖아요. 그죠? 요거 45,000원씩만 받겠습니다. 45,000원 파격 세일이에요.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이거 원단 자체는 아주 얇지 않고요. 요즘에 이제 이런 티에다가 속에다 하나 입으셨다가 조금 있으면 하나만 이렇게 해서 겉에다 입고 나가시면 짱입니다요. 아주 이뻐요. 이거 이쁘지 않으세요? 자, 난 마음에 쏙 드는데 손님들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입어보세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더우니까 제가 조끼 벗겠습니다. 요거 좀 신상을 보여드리고자 해서 몇 가지 갖고 나왔는데 한번 눈여겨보세요. 요거는 정말 지금 있죠? 김이 폴폴 납니다. 오늘 아침에 바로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오늘은 지금 이렇게 새 신상품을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좀 보시겠어요? 요렇게 요거는 베이지, 그린, 또 요렇게 곤색이 있어요. 곤색도 또 의외로 보면은 잘 나가는 색깔이죠. 요 모자는 솔직히 모양이죠. 이거 뭐 쓰겠습니까? 그러나 요건 앞뒤로 손님들한테 내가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요거 이중으로 이렇게 레이스 이거 보셨죠? 망사 아주 예술이에요. 이거 싸구려 망사 아닙니다. 손빨래 하셔도 그대로 있고요. 너무 좋고 이중으로 이렇게 안에다 우라를 넣고 여기다 한 자락을 더 넣었어요. 단가가 좀 비싸도 옷은 진짜 품이 있는 거니까 예쁘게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원래가요 45,000원 나가야 되는 거예요. 39,000원만 받겠습니다. 색상은 세 가지고요. 사이즈는요 88까지는 넉넉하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실 88 입는데 저한테까지는 예쁘게 맞아요. 그러니까 손님들 잘 생각하세요. 저 허리 32, 3 입습니다. 나한테 맞아요. 넉넉합니다. 이쁘게 맞습니다. 이렇게 옆라인도 이렇게 예쁘게. 자, 이렇게 모양을 진짜 잘 만들었네요. 신상인데 이거 디자이너들이 많이 애쓴 거예요. 솔직히 싸구려 티하고 그렇게 나오는 거는 지금 미리부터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 첫 상품이라 물건이 짭짤하게 아주 잘 만들었죠. 이렇게 해서 색깔을 보시겠습니까? 자, 요렇게 39,000원씩 이렇게 드릴 거예요. 파격적인 생활 이런 거 색깔이고 이쁘니까 손님들 있을 때 하나씩 꼭 준비하시라고 권하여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렇게 입었고요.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이렇게 수시로 우리 집은 옷이 워낙 많은 집이라 많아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주. 자, 요렇게 손님 있죠? 이것도 어제 처음 나왔다고 내가 보여드렸는데 많이들 가져가셨어요. 요것도 왜 그러냐면 이게 처음에 이제 완전 거위털이잖아요. 오리가 아니고 이건 거위털입니다. 자, 요렇게 색깔도 이쁘고요. 첫째는 이렇게 입잖아요. 입으면 이 몸에 이렇게 폭 쌓이는 느낌 있잖아요. 왜 따뜻하면서도 폭 쌓이는, 나보다 조금 더 크셔도 정말 이쁘게 맞아요. 여기 나면은 이 품도 저보다 좀 크신 분이 입어도 되고요. 소매도 좀 기름하게 입으시려는 분도 괜찮습니다. 요거 잠바니까 밑에 요 고무줄로 다 시보리를 했거든요. 조금 올려 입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요거 색깔이 말이죠. 세 가지입니다. 어제는 제가 다 팔았었어요. 오전에. 그래서 저 연화색을 못 보여드렸고, 자, 요것도 벽돌 색깔 너무 멋있는 거죠. 이런 거 여기 시중품 아니에요, 손님. 잘 안 나와요, 시중에. 자, 너무 멋쟁이 아닐까요? 색깔 진짜 좋으시죠? 요거 15만 5천원 드리겠습니다. 15만 5천원.
5,000원, 16만 3,000원.
아니, 그러니까 15만 5천원 드리세요. 어제 가져가신 언니들은 그렇게 아실 거고, 오늘은 싸게 팝니다, 제가. 15만 5천원. 사이즈를 얘기 드릴까요? 이게 지금 현재 99까지 입으시는 사이즈가 있고요. 3단이 있습니다. 3단. 66, 77, 88, 99. 요거 잘하면 99까지 다 입으시니까 요렇게 해서 하나씩 갖다가 손님들 있죠? 엄마 사드리세요. 어깨가 하나도 안 무겁고 너무 편한 게 좋아. 진짜 괜찮아요. 요거 가볍고, 이 소재가요. 요거는 지금 현재 프라다라 해도요, 뭐라 그럴까요? 빡시질 않아요. 빠시질 않다고 그러죠. 보들보들한 게 꼭 애기 숨결 같아, 느낌이. 요 지금 만져지는 요 오리도 너무너무 따뜻하고요. 오리가 아니에요. 거위털, 거의 가슴털입니다. 요거는 너무 이쁘거든요. 요렇게 해서 싸게 드릴 때 집어다 놓으셨다가 내년에 또 입으셔도 돼요. 올해 잠깐 이거 이제부터 입는 거거든요. 사실은 요게 간절기 용도로 나온 거예요. 아주 두껍지 않아서, 예, 이제부터 날씨가 이제 내일 모레 뭐 이렇게 조금 추우면 바로 이제 풀릴 거 아니에요. 그때부터 입으면 정말 좋아요. 여행 가실 때도 좋고, 홈웨어로 진짜 입고서 집에서 동네 다 나가다니실 때도 정말 멋진 옷. 이런 걸 있을 때 사는 거예요. 시중에 없습니다. 자신 있어요. 제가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단가가 안 맞아서. 요거는 15만 5천원 드릴게요, 손님. 싸게 세일할 때는 손님들이 진짜 부담이 적어지시니까 몇 개씩 사가셔서 그 맛에 그냥 싸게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손님 있으시면 좋지 않을까요? 요거는 사이즈가 말이죠. 지금 99, 88이네. 88, 99 다 있습니다. 혹시 뚱뚱하셔서 부담스러웠어요. 저는 가슴품이 안 맞아서 못 샀다. 그런 분은 있죠. 이거 국내산이거든요. 들어오십시오. 요거는 색상은 요 아이보리가 있고요. 너무 부담이 없는 아이보리. 속에다가 요렇게 밍크를 넣어놨어요. 겉에다가는 누빔, 속에다가는 밍크. 가볍고 따뜻하고요. 가벼워서 첫째는 좋다고 어른들이 얘기하시거든요. 이렇게 입고 나가보세요. 정말 부담 없고 진짜 따뜻하고요. 너무 좋으시죠. 요것도 손님 있죠. 저희가 싸게 팔잖아요. 13만원. 국내산입니다. <laughs> 네, 제품이 완벽해요. 아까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구스털 15만 5천원짜리도 국내산이에요. 그것도 손님들이 조금 더 주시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입으셔야 돼요. 국내산과 수입산의 차이를 그런 거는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요거. 자, 이렇게 청원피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요거는 엄마들이 좀 뚱뚱하고 좀 큰 사람 너무 이쁘시죠? 요거는 모양으로 에리를 요렇게 후드를 달았고요. 사이즈가 말이죠. 요렇게 빅이에요. 빅. 예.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뭘 어떻게 하면 좋으냐면은 에이, 요렇게 주머니도 있고요. 옆에를 요렇게 해서 손님 레깅스를 입으시든가 바지를 통바지 입고 입었는데도 아주 멋스럽더라고요. 요걸 상의로 입으셔도 좋고 원피스를 입으신다 해도 무리가 없어요. 요것도 손님 입으시면 너무 괜찮은 건데요. 원단도 도톰하고 요 모양 좀 보시겠습니까? 자, 재단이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들었는지 싸구려 제품 따라올 수가 없어요. 저희 거는. 자, 요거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게요. 43,000원씩만 받겠습니다. 예, 시중에 깔리지 않고 조금 특이하기도 하고 사이즈가 큼직하고 요건 두꺼운 청어. 예, 요건 진옷이 다 한 건데요. 두꺼워요. 사이즈가, 저 원단이. 그래서 요즘에 속에다가 티 하나 입고 요거 입으시고 밑에 레깅스 하나 입죠. 가벼운데 충분히 나가다니실 수 있고요. 아니면 조끼 하나 탁 덧입으시면 패션에 아주 진짜 완전 이건 완성이죠. 완성. 너무 이쁘십니다. 네, 43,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멋진 조끼, 아유, 조끼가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래요? 스웨터?
가디건, 롱 가디건.
가디건 스웨터. 아, 단추가 너무 많아서 언제 빼 이거. 손님 요거 있잖아요. 패션 디자인이 아주 독특하고요. 여기다가 니트를 붙였기 때문에 편안하시죠. 신축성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편하고 이쁘고요. 엄마들이 입어서 외출이 가능하시죠. 요거는. 근데 뭐 편하게 세타식으로 입으셔도 정말 너무 좋은 거고요. 제법입니다. 88까지 입으세요.
예, 88 엄마들까지는 그냥 통과. 77, 66, 88까지. 이건 프리 사이즈예요. 왜냐하면 이게 신축성이 강한 니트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요 조직이 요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예쁘게 멋지게 나왔어요. 요거 꽈배기, 요거는 또 작아도 아유 편안하죠. 니트라서 이게 늘어나는 것도 엄청 좋아요. 조직감을 정말 잘했거든요. 요 청을 여기다 또 콤비를 했더니 좀 젊어 보이시기도 하고요. 영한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 손님 요거 있잖아요. 제가 많지 않아요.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손님들한테 뭐 이제 일일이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까? 39,000원만 받겠습니다. 39,000원. 예, 그렇게 해서 보여드렸고, 오늘은 니트. 자, 요거 지금 파격 세일 하겠습니다. 제가. 예, 요렇게 색깔은 두 컬러. 요렇게 해서 두 가지. 요렇게 보십시오. 색상은 두 가지 다 예쁘고요. 요게 품 자체를 이제 설명을 하자면은 있죠. 아, 반품이 한 60 나오는 것 같은데 9짜리까지 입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한 88 정도까지 엄마들이 입으면 너무 이쁠 것 같다는 얘기를 전해드립니다. 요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60 다 돼와요. 58이에요. 반품. 그러니까 88까지는 그냥 무조건 100% 통과. 예, 요렇게 색깔 검정도 이쁘고요. 베이지도 이쁘고요. 아주 고급지죠. 요거를 끈으로 조절하시면 되겠네요. 허리는 조금 좀 슬림하게 널널하게 입고 싶다 하는 엄마는 좀 펴서 입으시고, 또 허리를 좀 조이고 싶다 또 조금 좀 끈을 당겨 입으시면 돼요. 너무 편하고 이쁘고요. 요 니트 자체가 이제부터 입으실 수 있게끔 아주 폭닥하니 너무 좋으신 거예요. 여기다 코트만 하나 입으셨다가 조금 있다가는 여기다 조끼 같은 거 하나 덧입으시잖아요. 그럼 멋지게 패션을 아주 완성할 수 있는 거죠. 두 가지인데 이렇게 해서 손님 있죠. 제가 파격으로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지금 아주 싸게 손님 있는 거 그냥 내가 이제 파격으로 33,000원 받겠습니다. 네, 33,000원. 보셨죠, 손님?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내가 더우니까 요건 좀 벗을게요. 자, 괜찮으시죠? 요것도 패턴이 뭐라 그럴까요? 고급스럽죠? 이거 후드도 귀엽고요. 아주 지금 있지. 이렇게 해서 사놓으셨다가 잠깐 요거는 지금 있지 3월달까지는 이거 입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두 달은 그냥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말하자면 오리털입니다. 요거를 손님 있지 설명을 하자면 색상은 검정과 이건데요. 이게 99까지 넉넉히 맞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예? 검정 색깔은 적은 것도 있고요. 요거는 색깔이 뭐라 그래야 돼? 베이지도 아니고 파스텔 톤으로 약간, 네, 은어 색깔인가요?
은베이지.
은어.
예, 은베이지.
다 좋아요. 색깔 이뻐요 아주. 요거 이쁘세요. 괜찮아요 손님. 또 패턴도 또 귀여워요. 왜냐면은 허리를 조금 조이고 싶다, 조금 조여 입으시고요. 또 나 여기 배가 좀 오늘은 너무 많이 먹었어, 풀어놓으세요. 그러시면 편안하죠. 뭐 어딜 가면 어떻겠습니까? 다 요렇게 너무 편하게 잘 나왔으니까 고객님들이 다 좋다고들 하셔요. 가격도 제가 싸게 드렸잖아요. 요거는 손님들 요것도요 다 89,000원 팔았어요 저희가. 근데 그렇게 말고 79,000원 드렸으니까 얼른 얼른 임자를 찾으시면 좋겠어요. 주인을 찾아 얼른 하나씩 넘겨드리고 싶어요. 자, 검정. 앞에 요렇게 사이즈가 검정은 적은 것도 있고요, 큰 거 있고 그래요. 큰 거는 99까지 더는 안 되시고, 허리 34 뭐 이런 엄마들 가슴 좀 있으신 분이 입어도 아주 좋더라고요. 이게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저한테 이 정도면은 99짜리 엄마가 입으셔도요 통과예요. 네, 79,000원 받겠습니다. 손님 싼 맛에 하나씩 입으세요. 지금 안 사놓으면 이제 요거는 내년에 비싸요 손님. 올해 지금 마지막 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파격적으로 가격을 싸게 팔고 있거든요. 손님 싼 맛에 하나씩 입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하나 드리고요. 제가 있죠, 나염 잠바를 요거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게요. 잠바. 그러고 오늘은 이제 바지 상하 몇 개 팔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것 좀 보시겠습니까 손님? 내가 요렇게 보여드리는 옷은요, 조금 단가가 있어도 조금 품위가 있다고 하죠. 이게 잠바라 그래도 그냥 잠바가 아니고 굉장히 좀 멋스러운 아주 외출복이 되는 그런 파카예요. 모자다리. 그 대신 여기 한겨울에 물론 추위 안 타시는 분은 여기다 티 하나 입고 입으셔도 문제는 없어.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좀 아이보리 바지 좀 하나 줬어. 그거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입고 까만 바지를 입으시면은 무난하고, 요렇게 아이보리 바지를 코디하시게 되면은 또 보기보다 이뻐요. 또 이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리고 옷도리가 좀 칙칙해도 바지가 이러니까 또 커버가 싹 돼버리죠. 이거 엄마들한테는 아주 진짜 한마디로 이 바지는 올해 우리 집의 베스트 상품입니다. 네, 국내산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늘어나면은 큰 사람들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허리도 사이즈 제법 크게 나왔습니다. 저도 하나 입었지만 빨아서 그냥 후드로 털었다가 입잖아요. 얘 다 지느실 했던 거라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요렇게 해서 한 세트 하나 가져가시면 어떨까요? 색상은 요게 두 가지인 거 기억하시죠?
자, 요렇게 그린하고 이거 바탕이 그린이죠. 요거는 곤색. 가볍게 하나씩 입으시라고 권할게요. 요거 손님 있죠? 13만 9천원. 네, 국내산 바느질도 정말 끝내줍니다. 한마디로 너무 잘했어요. 아주 외출복으로 엄마들이 홈웨어로 입어도 표시도 안 나요. 왜냐면 뭐가 예를 들어 조금 묻는다 해도 무지는 조금 좀 그렇거든요. 이건 신경을 쓸 일이 없어. 너무 좋아요. 자, 사이즈 얘기 드릴게요. 사이즈. 요게 지금 medium large X. 근데 X가 99까지 입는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99까지 맞으시니까 엄마들 허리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알아서 다 맞춰서 보내드릴 거예요. 색상은 두 가지. 또 그리고 요 바지도요. 이제 많지 않아요. 이제 두 장에다가 검정 거 큰 거 한 장 남았거든요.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입어보신 분은 두 장씩 가져간 분이 많이 계세요. 요거 53,000원 보셨습니다. 요렇게 드렸습니다요. 그리고 저 이것도 색깔을 안 보여드렸네. 이 색깔까지 있는데. 요렇게. 손님들 요거 아까 내가 입어본 아이보리 은회색이라 그랬죠? 요거 브라운 색깔도 있으니까 그거 색깔을 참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예요. 검정, 은회색, 커피색 세 가지. 자, 요렇게 해서 다른 거 내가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 네, 고객님들 남은 시간을요, 손님들한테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요. 요렇게 우리가 지금 내가 요걸 입은 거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선은 요렇게 해서 얌전하고요.
네.
실용적이라고 해요. 이 원단 자체가 이게 뭔지 아시죠? 이게 신축성도 있지만 굉장히 빨아도 좋아요. 이게 보풀하게 안 나죠? 따뜻하죠? 신축 있죠? 우리가 진짜 활동적으로 입을 옷을 찾는 분에게는 굳이 그냥 아주 진짜 아낌없이 내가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 남았어요. 이제 정말 이제는 더 들어올 게 없습니다. 근데 입는 사람은 요게 이제부터 입으시면 되는 거죠. 원단도 좋지만 사이즈가 아주 큼직하니 너무 좋으시다고 다들 좋아하시는 건데 싸게 드릴게요.
그거는 3만 원.
요거 한 벌로. 어떨 것 같으세요? 허리 34까지 더 되시면 좀 곤란하고 허리 34 엄마들까지는 그냥 통과해요. 너무 좋으신 거예요, 손님. 가격 좀 알려드릴까요? 요거 한 벌에서 요거 울로요. 울, 이게 말하자면 폴리인데도 아주 조직을 정말 신경 써서 잘 짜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예뻐.
실용적 진짜 잘 나왔거든. 가격을 손님 있죠? 내가 설명할게요. 이거 우리 여기서 11만원 나가던 거죠? 95,000원 드릴게요. 네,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올 가을 겨울 되면 이제 그때나 나올 것 같아요. 새로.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마지막 우리 집에 입세예요. 마지막 떨어지면 이제 요거는 없습니다. 들어오실 분 계시면 손 들어 주셔야 돼요. 네, 제가 싸게 드리니까. 그리고 이제 요렇게 조금 얇은 거 찾는다. 요거는 이제부터 앞으로. 예, 너무 이쁘죠? 주머니까지 아주 조촐하게 정말 잘 만들었고요. 어머, 바지 뒤집어 놨네. 자, 요렇게 주머니까지 요렇게 아주 편하게. 요것도 99까지. 손님들 요거는요 얄팍한 데다가 속에다가 기모지를 살짝 넣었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몸이 닿는 부분이 차지가 않고요. 바람이 막아지는 요거는 프라다 소재 너무 멋진 거예요. 11만 5천원. 따로 장만 하셔도 돼요. 바지만 하셔도 되고 요거는 또 윗도리만 하셔도 되고. 왜 그렇게 했냐면 요건 58,000원, 57,000원. 그렇게 하면 11만 5천원. 한 세트로 하시면 11만 5천원 따로 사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가볍게 하나씩 입으십시오. 너무 이쁘죠, 손님? 자, 멋진 거. 기장의 뒤는 이렇게 조금 길게 했고요. 요거. 그리고 또 앞라인은 살짝 짧아져 가지고 너무 키가 적은 분이 입어도 멋지게 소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아주 고급스럽고 패션에 조금 좀 아주 이건 선구, 아주 선구자 앞서가고 있어요. 딴 집에 없죠. 이런 게 단가가 있으니까 아마 거래하는 집들이 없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싸게 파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 계시면 빨리 하나 입으십시오. 계속 나오진 않아요. 저희도. 이렇게 해서 하나 입으시고, 좀 보시겠습니까? 요건 조끼. 요렇게 해서 한 벌이에요. 조끼하고 바지하고 한 벌 입으면 정말 이뻐요, 손님. 이거 솔직히 요거 3호수짜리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하죠. 아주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첫째는 따뜻하고 조금 좀 가슴 좀 있으시고 뚱뚱한 구구 엄마까지 통과해요. 그러니까 그런 어머니들 만약에 키가 크지 않으셔도 괜찮고 아담한 분이 오신다면은 아마 집일 것 같아요. 맞춰드리는 그런 결과가 오는 것 같아요. 바지도 진짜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 요거 허리는 34까지 충분하십니다. 엄마들 요거 있죠? 마지막 제가 오늘 요렇게 싸게 하나 드리고 오야 갈 거예요. 저도. 예, 이렇게 한 세트에서 11만원.
네, 그리고 손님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요. 내일 또 올게요. 보여드릴 거 많은데 이렇게 해서 하여튼 뭐 이쁜 거 보셨다? 나 이거 필요해요. 좋아요, 구독 하나 눌러주시고 전화 주십시오. 손님 문자로 주시면 더욱더 빨리 신속하게 제가 처리해 드릴 거예요.
문자.
손님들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요, 하여튼 예쁘게 입으실 수 있게끔 전달할 테니까 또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